제육 장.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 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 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음이라.
할렐루야. 이른 새벽 우리 주님 전에 오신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가는 중에 일어났던 그러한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이 왕위에 오른 후에 이 어느 정도 안정을 이룬 이 다윗 왕은요, 어, 하나님의 궤인 언약궤를 어, 기럇 여아림으로부터 옮겨오려고 합니다. 이 엘리 제사장 당시 여러분 이 언약궤 사건을 기억하시죠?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언약궤를 빼앗겼다가 이 다시 반환되어서 그 가운데에 언약궤를 어떻게 둬야 할지 몰라서 우왕좌왕했던 블레셋 사람들도 있었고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언약궤가 머물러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실 그 언약궤는요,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변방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방치하다시피 그렇게 어, 버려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언약궤를요, 다윗이 기억을 했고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내용만 보면, 언뜻 보면 이 다윗이 참 옳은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그의 속에는 이러한 의도가 있었습니다. 이 다윗이 왕위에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왕권의 어떤 정당성과 전통성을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입장에서는 이 언약궤를 자신의 왕궁으로 가지고 와야지만이 이 왕으로서의 정당성을 회복할 것이라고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언약궤를 이 레위 사람들이 매어서 옮겨야 할 그러한 언약궤인데, 레위 사람들은 구별된 제사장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성물을 만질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룰 수 있는 것인데, 다윗이 섣부르게 그 언약궤를 소를 들어서 수레에 끌어서 가지고 가려고 했습니다. 그때 보인 다윗의 반응이, 반응 속에서 다윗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알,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팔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것을 베레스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이 언약궤를 수레에 몰고 가는데 소들이 놀란 거예요. 그래서 휘청휘청 하니까 이 소를 몰던 웃사라고 하는 그 종이 언약궤를 그만 만지고 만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웃사가 언약궤를 만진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웃사의 목숨을 빼앗아갔다라는 거예요. 사고, 사고가 생긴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그것을 보면서 분노하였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것은요, 자기가 어떠한 준비했던 그러한 행사가 아주 엉망으로 되었다, 망쳐졌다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언약궤를 매는 것은요, 레위인이 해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어느 정도 율법을 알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 율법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섣부르게 그렇게 언약궤를 옮기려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번에도 다윗이 이 언약궤를 옮길 때에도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과 판단이 앞섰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지금 다윗의 시선 안에는 하나님의 존재가 없음을 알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요, 하나님을 인식하고 존중하는 데 있어서 그러한 우리의 믿음이 드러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른 믿음을 지닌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며 순종하는 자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은 하나님이 나의 곁에 계시는구나라고 인식하고 그것을 존중해 드리는 겁니다. 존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묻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따르는 것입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지금 하나님을 배제하는 방, 방식으로 잘못된 방법을 수행했다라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죽음을 통해서 아, 내가 하나님을 간과했구나 라고 하면서 다윗이 후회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바로 우리들의 모습도 이와 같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금 다윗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언약궤를 옮겨오지 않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다가 그 언약궤를 머물게 합니다. 자기의 고집을 꺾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던 중에 어떤 사람을 통해서 언약궤가 머무르고 있던 오벳 에돔의 집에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셨다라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수그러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러자 다윗은 기쁜 마음으로 가서 다시 정당한 방법으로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전으로 옮겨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 언약궤가 참 오랜 시간 동안 방치돼 있었고 그 언약궤를 찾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이스라엘 민족의 전통성이 무너졌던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다시 한번 하나님을 정말로 자신의 왕국에 모셔오면서 거룩한 성전을 세우기 위한, 거룩한 나라를 세우기 위한 그러한, 어, 그러한 신앙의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뻤던지 사무엘하 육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여러분, 이 장면 잘 알고 있, 있으시죠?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와서 다윗이 너무나도 신이 났던 거예요. 그래서 마구잡이로 춤을 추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고 하면서 몸을 흔들어 버리니까 옷이 다 풀어져 버렸다라는 그러한 일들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운반하는 과정, 과정에서 그 기쁨을 주체하지 못해서 정말로 하나님께 순수한 그러한 기쁨을 다윗이 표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본질을 회복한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믿음과 하나님의 무너져 있던 모든 것들을 회복한다라는 것은요, 이처럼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무너져 있던 모든 것들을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로 인해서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열렬히 춤을 추면서 언약궤를 예루살렘 입성을 기뻐하던 이 다윗을 지켜보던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의 아내 미갈이었습니다.
이 왕이 체면도 버리고 옷을 다 풀어 헤치고 나서 막 춤을 추니까 미갈이 아이고 어떻게 왕이 어? 저렇게 어? 이렇게 건달 패들이나 하는 것처럼 채통이 없는 짓을 하는가라고 하면서 미갈이 그것을 어, 원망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러나 이 다윗이 자신이 그렇게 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는 부끄러움이 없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기쁨을 다 표현하고 싶은 것뿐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말하자면 내 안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다윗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결정적으로 미갈의 시선에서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의 평가가 더 중요했고요. 사람들의 시선이 더 의식이 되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기쁨을 다 표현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의 눈치 보지 않고요, 누구를 의식하지 않고요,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 생활이 그리고 기도가요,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사실 옆 사람 의식될 때 있거든요. 우리 찬양할 때요, 옆 사람 의식될 때가 있거든요. 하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찬양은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나의 모든 것들을 쏟아내는 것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시선을 두면요, 실수하게 되고 죄에 빠지게 됩니다. 다윗의 그러한 행동을 존중하지 못하고 경거망동하게 바라본 미갈은요, 결국에는 벌을 받게 돼요. 어떻게 벌을 받게 되냐면 죽는 날까지 자식을 낳지 못하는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사람들 앞에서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먼저 우리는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을 내 안에 두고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사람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중심에는 누구보다 하나님이 우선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찬송할 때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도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거룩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